안녕하세요. 김영광 목사입니다. 7월 16일 토요일 말씀 나눔 영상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아모스 7장 13절 말씀입니다. 아모스 7장 13절 말씀입니다. 다시는 베델에서 예언하지 말라. 이는 왕의 성소요 나라의 궁궐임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 나오는 장소 베델은 히브리어로 집을 의미하는 베이트와 하나님을 뜻하는 엘이 합쳐진 단어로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베델은 아브라함이 처음으로 약속의 땅 가나안에 도착했을 때 제단을 쌓았던 곳입니다. 즉 베델이라는 장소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짐을 기억하는 장소이면서 동시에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하나님의 집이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베델의 제사장 아마샤는 베델을 가리켜 왕의 성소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아모스 선지자를 향해 베델은 더 이상 하나님의 집이 아니니 베델에서 예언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야 할 하나님의 집이, 하나님을 예배해야 할 하나님의 집이 왕의 성소가 되었고 나라의 궁궐이 되었습니다. 불의한 북이스라엘 가운데에서도 믿음으로 살아가야 할 베델의 제사장이 이렇게 말했을 정도이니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얼마나 하나님을 외면하였는지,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를 지우고 그 자리를 자신들을 위한 자리로 만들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자리를 기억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자리가 사람의 일들로 가득한 것이 아닌 하나님의 약속하심과 응답하심으로 가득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집을 사람의 장소가 아닌 온전한 하나님의 집이 되게 하시는 믿음의 백성이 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기억하며 베델에 단을 쌓았고 그 땅에 하나님의 집이라는 이름을 붙이며 기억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만나는 은혜의 자리를 기억하시고 여러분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축복의 자리를 기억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때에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들과 여러분들의 가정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거룩한 자리로 부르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세우신 특별한 자리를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영혼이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하나님의 응답하심에 감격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를 거룩하게 여기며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와 응답하심을 기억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하나님 나라로 부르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